당일날 장관들에게 나눠준 이른바 쪽지 문서를 자기가 작성했다는 것에 대해서 신뢰하지 않아요.
네.
내용의 문제라든가 광범위한 영역에 대해서 업무 지시라는 것을 국방부 장관이 과연 그 정도 지식이 있을까? 그걸 만들 수 있을까? 저는 그런 측면에서 대통령실의 어떤 기획력이 있는 참모들이 개입되어서 만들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의심합니다.
저도 100% 동의합니다. 그 문건은 99.99%의 확률로 대통령실 작품일 가능성이 높아요.
음. 아하.
최상목 장관한테 준 게 8페이지잖아요.
네.
그러면 1페이지부터 7페이지가 앞부분이 있다는 얘기인데 국무위원 서열로 보면 기재부 장관은 넘버 2입니다. 넘버 1이 국무총리고, 그러면 한덕수 총리에게 1페이지부터 7페이지까지의 지시사항이 다 담겨 있지는 않더라도 분명히 그 앞에 있어야 돼요. 그건 문서 작성을 하는 사람이 적어도 공무원 출신이라면 그건 몸에 배어 있는 거예요.
아, 서열에 맞춰서 넘버링도 해서 줘야 되는데.
그건 예. 그럼요. 그거는 그냥 몸에 기본적으로 뼛속까지 배어 있는 자세예요. 그러면 적어도 1페이지부터 7페이지 상당 부분은 총괄하는 지시사항, 총괄적인 내용이 담겨 있고, 플러스 적어도 7페이지나 6페이지부터는 총리에 대한 지시사항이 있는 것이고, 근데 그 내용을 다 총괄해서 작성하는 거는 국방부 수준에서는 불가능합니다.
어.
이거는 그야말로 뭐 실력이 있든 없든 국정 전반에 대한 업무를 총괄하는 부서에서 했을 수밖에 없어요.
아. 그게 어디예요?
그건 대통령실이죠.
최상목 장관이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대통령이 들어가시면서 제 이름을 부르시고 저를 보시더니 참고자료 이거 참고하라고 하면서 하니까 옆에 누군가가, 저는 이제 모르겠습니다만 누군가가 저한테 자료를 하나 줬습니다.
음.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뭐 대통령이 꼭 문건을 직접 줘야 될 필요는 없잖아요. 문건은 옆에 있는 사람이 수발 들면서 들 수도 있으니까 진술의 일치예요, 일단.
네.
그러니까 이 부분은 어쨌든 다른 사람들 그 이제 이 내각에 있는 국무위원들 수사를 해야 되고 결국은 그래서 특검이 필요한 이유예요, 지금.
음. 아.
왜냐하면 검찰이 제대로 지금 국무위원들 수사를 못 하잖아요. 여러 가지 이유로. 거기에 이제 박성재 법무부 장관이나 뭐 이런 김주현 민정수석 같이 본인의 검찰 선배가 있는 것도 있고 뭐 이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빨리 특검 가야 된다.
음.
특검을 회피하는 최상목과 특검 무용론을 주장하는 이들 모두 내란 범죄자들을 은폐하고 가자는 것입니다.